빡빡하게 들어찬 적폐민국 스쿼드. 지참치 주면 라인의 신선함을 가미해줄 뉴페이스를 찾던 도중 훌륭한 신체 스펙을 가진 카드가 눈에 들어왔다. 군대에서 짬밥으로 몸 키운 군필 근육돌 한반도프스키 해리 규성. 오늘은 22KB 조규성을 살펴보도록 하자. 일단 실제 조규성은 졸라 미남인 부분이다. 몸도 지리는 모습, 복근에 빨래해도 되겠다. 그래서 face on도 기대가 되었다. Face on을 살펴보자. 먼저 face on 구비 상태가 월클이다. 경기장이 축구 경기장이 아니라 패션쇼 런웨이가 되는 모습. 일단 오카 은규성 받고 시작하도록 하겠다. 스탯을 보면 만족스러운 모습. 어디 하나 꿀리는 게 없다. 지동원과 비교하면 비슷한 모습. 차범근에게는 몸싸움과 슛을 가르쳐주는 모습. 박주영도 피지컬에서 한수 접는 조규성. 국뽕온라인 킹한민국. 1tier 자리를 노리는 공격수는 맞는 것 같다. 하지만 너희들도 알겠지만 조규성은 강뚝은 있지만 예리한 감아차기가 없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기 위해 오카 받고 풀케미 받고 시작해야 ZD가 잘 감아진다. 그 이유로 슈커브가 1tier급은 아니라고 하는 게 학계의 정설이기 때문이다. 일단 장점은 매우 많지만 단점부터 얘기해보겠다. 조규성의 단점은 보들보들하지 않은 체감이 있다. 체감은 써보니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다. 지동원과 동급이거나 살짝 하위 호환 느낌이니 참조하도록 하자. 근데 사람이 적응의 동물인 게 처음 썼을 때는 이상하다고 느꼈는데 공경을 하다 보니 적응이 돼서 나중엔 괜찮다고 느껴지더라. 그리고 다른 단점으로 개인기 삼성 실화냐. 네이마르 같은 플레이를 선호하는 친구들에게는 추천해주기 어려운 부분이다. 자, 이제 장점이다. 조규성의 장점은 매우 많다. 속가를 살펴보자. 속력은 빠른데 가속력은 약간 느리다. 참고로 속력은 그 선수의 최대 속도, 가속력은 최대 속력까지 걸리는 시간이다. 침투는 귀신같이 하는데 몸이 커서 느린 것 같으면서도 빠르다. 우다다다다다. 상대 수비수들이 김치 냄새에 녹아내리고 있다. 슈팅은 어떨까? 일단 양발민국은 합격인 부분이다. 스탯을 살펴보자. 골결은 훌륭한 부분. 슛빠따와 중거리 빠따도 훌륭하다. 실제로 써보니 발목 힘이 좋다. 알아서 잘 침투하고 중거리 잘 들어간다. ZD는 완벽한 폼은 아니었지만 5강 풀케미 받으니 달달했다. 나름 다 들어가는 모습. 몸싸움은 어떨까? 신체 스펙과 몸싸움 스탯만 보면 기대가 상당히 되는 부분이다. 역시나 몸싸움 외에 코다리까지 장착되어 청양고추같이 매콤한 맛을 자랑한다. 대학교 1학년 때까지 센터백 혹은 수비형 미드필더였다고 하는데 그만큼 몸싸움이 좋다. 몸싸움으로 어거지를 만들어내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내 팀이지만 이게 맞나 싶을 정도. 몸싸움 덕분에 코다리 싸움에 능하다. 기특하기 그지없는 부분이다. 아, 달달하다. 얘는 수비 능력은 낮은데 몸싸움으로 커버치는 느낌이 들었다. 공격수가 수비해주니 벤투가 좋아했을 듯. 그리고 이건 기대한 부분이 아닌데 연계도 괜찮다. 패스 스탯들 봐라. 긴 패스 빼고 감동적인 부분이다.
아, 달달하다. 패스 플레이 가능하고 크로스 휘는 거 봐라. 한진택배도 한수 접고 가는 부분. 헤더는 어떨까? 얘들아, 얘 강뚝도 달려있다. 키가 졸라 크고 점프력이 좋다. 차승원이 점프 뛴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다. 고로 크로스 마렵게 만드는 애다. 나는 조규성을 처음에는 팔아버릴까 했지만 사용하다 보니 달달한 맛에 반해서 주맨과 참치의 로테 자원으로 잘 쓸 거다. 공격에서 조규성을 상대 선수로 만나면 생각만 해도 아찔한 부분이다. 친구들, 밥저영에서 달달한 영상을 만나보자.